주민들이 더 쉽고 편하게 김장을 담글 수 있도록 마포구에서는 한시적으로 김장 쓰레기 특별 수거 기간을 운영합니다. 편의 제공을 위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김장 쓰레기 특별 수거 기간으로 지정돼 운영되는 만큼 많은 분들의 이용 바랍니다. 마포구가 본격적인 김장철을 맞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김장 쓰레기 특별 수거 기간으로 정하고 배출량에 따라 생활 쓰레기 전용 봉투 이용을 한시적으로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배추 등에 섞인 타지 않는 흙이나 돌을 먼저 제거하고 부피와 무게를 줄이기 위해 잘게 썬 다음 물기를 빼고 평소에 써오던 용량이 큰 일반 쓰레기 유료 종량제 봉투에 담아 버리면 됩니다. 단독과 다가구 주택 및 소형 음식점에서는 김장 쓰레기 배출량이 적을 경우에는 기존 음식 쓰레기 배출 방법과 동일하게 음식 쓰레기 종량제 봉투에 담아 음식물 전용 수거 용기에 배출하고 배출량이 많을 경우에는 큰 생활 쓰레기 종량제 봉투에 담아 집 또는 상가 앞에 내놓으면 됩니다. 아파트 등 공동주택은 김장 쓰레기 배출량에 관계없이 생활 쓰레기 종량제 봉투에 담아 기존 생활 쓰레기를 버리는 방식대로 배출하면 됩니다. 다만 절이거나 양념한 김장 쓰레기는 반드시 음식물 쓰레기 종량제 봉투에 담아 배출해야 하므로 유의해야 합니다. 김장 쓰레기 관련 기타 사항은 마포구 청소행정과로 문의하면 자세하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